자연수 n, n은 2 이상이네요. 에 대하여 실수 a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의 개수. 자, fn를 나타내는데 a의 n제곱근이란 말은 어떤 수를 n제곱을 하였는데 a가 나왔다는 뜻이죠. 그 밑에다 이렇게 적어 놓으면 심실때도 좀 이제 이야기가 되죠. 그럼 F2 요거는 여기다가 딱 적어 놓으면은, 자, 요 값은 어떤 수를 n에 해당되는 게 2잖아요. 그죠? 제곱을 하였는데 마이너스 3이 났다는 거죠. A가 1 되죠. 그죠? 되고 마이너스 3 1이 되고, 그리고 여기 제곱은 여기 온다는 거. 그죠? 이게 여기 오는 거. 자, 이렇게 탁 매치시키면 쉽잖아요. 그죠? 자, 이렇게 하고 나서 보니까 x제곱은 마이너스 3이 되는 실수는 없잖아요. 그죠? 개수를 했죠? 개수를 이렇게 했으니까 이게 0이 됩니다. 0개. 0. 자, 이렇게 됩니다. 이 경우는 2는 이랬는데 어떤 수를 세제곱해서, 그죠? 세제곱해서는 마이너스 1이 된, 2가 된다. 자, 이게 음수일 때, 요 홀수이면은 한 개가 있잖아. 한 개. F4, 5는, 자, 이거는 x의 4제곱을 하였더니 5가 됐다. 이러죠. 그죠? 그죠? 자, 여기가 짝수면은 양수잖아요. 그죠? 0보다 크죠? 자, 이러면 이거는 두 개가 되죠. 실수인 것의 개수가. 자, 이거는 0 더하기 1 더하기 2 이렇게 해서 3이 됩니다. 3번이 됩니다.